정체성을 부각시킨 노래이기도 하고요. 남들이 만들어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얘기를 하는 당당한 뮤지션들이면서 엄청난 춤 실력으로 완벽한 공연을 하는 K-팝 그룹이라는 것입니다. 내 이야기를 하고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메시지가 온 세계에 아미라는 유례 없이 열정적이고 충성스러운 팬덤을 일구게 되었습니다. Speak yourself, love yourself, love yourself 는 작년 10월에 유엔 본부에서 리더 RM이 전 세계 청소년들을 향해 행한 연설의 요지이기도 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온 세계 젊은 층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방탄의 인기가 언제까지 갈 것인가, 반짝하고 말 것인가 이런 의구심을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확실한 대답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 BBC 출신 전기 작가 에드리언 베슬리라는 사람이 작년에 BTS, K-팝의 아이콘 BTS 비공식 전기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방탄의 역사를 아주 소상하게 다룬 책인데요. 말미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데뷔 5년 후 이들은 생각하지도 못한 일을 이루었다. BTS는 세계를 정복했다. 정복의 역사는 K-팝의 본고장 미국에서, 영국에서 그리고 온 세계에서 돌풍을 일으키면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and now for the performance you've been waiting for by these fabulous young lads from Seoul. Really impressed all of us here. Performing their song, Boy with Love, from their EP, Map of the Soul Persona. Ladies and gentlemen, BTS.
높이 날고 있어. 그대 계절도 두 날개가 너무 높아. 지난 5월 15일에 라스베거스의 에드 설리번 시어터에서 미국의 CBS 방송이 방탄소년단을 소개한 Late Show의 한 장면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그런데 어디서 본 것 같죠? 옛날에. 바로 이날부터 꼭 55년 3개월 6일 전에 비틀스가 미국에서 최초로 공연한 장소입니다. BTS를 위해서 당시의 무대를 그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British Invasion이 아니라 이번에는 K-pop invasion이구나 하면서요. 다음은 방탄의 뮤직비디오 중에서 view수가 가장 높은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제 자정 현재 7억 4,700만 8, 8, 7억 4,783만 5,429회 view인데요. 놀라운 것은 제가 밤 9시에 검색했을 때보다 3시간 만에 20만 view가 올라갔습니다. DNA라는 노래 공식 뮤직비디오인데요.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참 예쁩니다.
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 서로를 불러왔던 것처럼 내 혈관 속에 네가 말해줘. 내가 찾아 헤매던 너라는 걸. 우리 만남이 수학의 공식 종교의 율법 우주의 섭리 내게 주어진 운명의 증거. 너는 내 꿈의 출처. Take it, take it. 너에게 내민 내 손은 정해진 숙명.
더 보시고 싶은 분은 스마트폰으로 <laughs> 유튜브에 들어가시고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루 종일 보세요. 재밌습니다. 다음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K-뷰티, 한국 화장품.